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입장하기 편안하게 레전 버프 스타트 나도 좀 해보자. 뭐야, 누구야? 구미오니? 초반부의 운명적인 만남. 레전더리 쿠키죠? 이러면 레전 버프로 주지. 그래도 초반부라서 좋아요. 와! 여기 요구르카 아니야! 하지만 이거는 짚고 가는 게 사실 정석 픽이긴 한데, 아, 저게 저 입에? 퀘스트 깰 자신 있냐고요? 근데 예언자가 그 레전더리 쿠키 준다고 하니까 뭐 어떻게든 깨지지 않을까요? 에픽 금은딸 굉장히 떨떠름하지만 집어갑시다. 퀘스트 하나 뭐 미리 깼다고 생각하지 뭐. 아니 왜 이 버프가 하필 얘 입에 있을까? 아 근데 돈은 잘 벌어요. 돈만 잘 벌어. 아니 근데 저 버프는 용감한 쿠키 있어도 1번 주자면 고를만 하거든요. 평타 이상 스타트는 하는 거라서. 아니 이거 좀 멀리 가는 악마 같은 데에만 나왔어도 진짜 최상타인데 오히려 치즈케이크에 뜬 건 그냥 평타 수준밖에 안 돼 보이네. 아니 점수가 안 나오잖아, 점수가. 이게 근데 이래도 되는 이유가 어차피 중간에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거기 때문에 중반부에 퀘스트 좀 날먹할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 있거든요. 레전더리 쿠키가 3번 주자에 떠주면 돼. 솔직히 2번 주자에 뜨면 이거 진짜 기분 엄청 나쁠걸요? 2번 주자는 아무거나 골라도 퀘스트 깨져서. 오케이, 3번에 떠. 3번에 굴려봅시다. 버그인가? 아니 맛있는 버프! 레즈베리 무스 안 골라요 지금. 지금 어차피 뭘 하든 퀘스트 깨져서 그냥 버프 봐야 돼. 마지막 reroll 가자! 아 보너스 타임 버프 나쁘지 않아. 집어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마도시가 보너스 타임 많고 점수가 세서 두 번 연속 평타. 단거리인 건 좀 괜찮네. 3번 주자 불정 딱 뽑으면 퀘스트 바로 깨질 듯. 생각보다 멀리 가네. 너무 멀리 가는 거 좋지 않아? 딱 보너스 타임까지만 들어갔으면 좋겠다. 여기 비밀 통로로 쏙 가가지고 하는 보탐 있잖아요. 거기 왕보탐으로 들어가고 딱 끝내면 각 이쁠 것 같아. 물약을 좀 피해볼까? 어차피 다음 능력이 마지막인 김에 요거 한번 피해볼게요. 체력이 좀 많이 여유로워서 그냥 저거 피하고 야야야야 <laughs> 자력이 있네. 자력은 생각 못했고 요걸 왕부탐으로 들어가고 딱 끊어주면 되겠는데? 보너스 타임 점수 증가 먹어가지고 왕부탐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죠? 고낙 한번? 굳이 고낙할 필요 없이 그냥 아 고박! 그래! 장애물 가져와! <laughs> 고박이 낫겠다. 아 벌써부터 신나. 장애물 박치기 할 생각에 벌써 기분 좋아. 가자! 빡! 한 대 맞고 저번에 물약 피했던 곳에서 한번 피하면 왕부탐각 깔끔할 듯. 보탐 버프 챙겼는데 보너스 타임 2배 복사 할 수 있는 기회 어떻게 참냐고. 물약 피하자. 좋아 좋아 좋아. 피가 없어. 피가 깜빡거릴 때 보너스 타임에 들어가면 왕부탐으로 진입할 수 있죠. 마도시 왕부탐이 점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너스 타임 점수 30% 증가. 와 벌써 베스트 스코어야. 여기까지 딱 달리고 그만하기. 아니 근데 아직 30등이네. 아 진짜 치즈케이크 점수 3천만 점 올랐네. 3번 뽑으러 가봅시다. 제발 레전더리 트리오 나와라. Quest clear. Legendary의 소리. 오른쪽 불정. 달빛 애매하죠. 불꽃정령 가져가는 게 베스트. 뭐 천년나무도 괜찮긴 한데 버프 좀 더 보자. 왼쪽 옛날 같았으면 달빛술사 그냥 뽑는데 버프 있어서 지금 너무 맛없단 말이지. 클리어! 불정 나와라.
아, 슬슬 달빛 골라야 될지도. <laughs> 아, 진짜 이럴 거면 전에 있는 달빛 버프 있는 걸로 뽑았지. 다음번 굴려가지고 그 이상한 얘들 나오면 망하거든요. 마지막까지 굴리자고? 그럴까? 이로반데 3번 주자인데 버프 좀 봐야 할 것 같기도 해. 30등이야 지금. 여기서 그냥 무난한 거 짚고 가면 마지막에 후회할 수 있어. 그래, 인생은 한 방이니까. 크리스탈 reroll 가자! 아, 장파 강제 가운데 제발. 아, 진짜 한 번만. <laughs> 끝까지 너야, 끝까지. 버프는 고맙다 그래도. <laughs> 끝까지 달빛 술사야, 끝까지. 뱀이 불에 타면 뱀파이어. <laughs> 레어 등급 버프. 금음달? 와우, 진짜 줬어. Thank you. 썩곰은 살짝 아프긴 한데 마도씨는 썩곰 중요한 곳이 아니라서 사소해 썩곰.
미션 걸기에 너무 행복해 보이시네요.
1번 치즈케이크 스타트인데 행복일까요 과연? <laughs> 달빛술사 뽑은 이유, 단보탐을 좀 맛있게 먹어요. 여기가 이제 금음달 젤리가 위아래로 나와가지고 일반적인 쿠키는 한 곳밖에 못 먹지만 달빛술사는 요렇게 양다리 가능. 진짜 쓸데없지만 기분은 괜히 좋은. 다음 보탐 왕보탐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좀 힘들어 보이네. 이렇게 멀리 가는 거 좋지 못해 지금. 광질 니은. <laughs> 나오라고 할 땐 죽어도 안 나오더니 나오지 말라고 할 때는 정말 잘 뜨죠. 아니 이거 왕보탐 가능이다 이 정도면. 보너스 타임 점수 증가라서 왕보탐 더 중요합니다. 일단 끊고 막판 갑시다. 광질 안 나오길 기도하자. 광질 니은. 와우. <laughs> 슬슬 미리 박을까 한데? 아 근데 왜 불안하지? 아니 미리 박아. 몰라 몰라. 괜찮을 거야. 이제 슬슬 빨간색 빨강색 빨강색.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혹시 안 떴으면 장애물에 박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왕보탐 좋아요. 보탐에서 끊을지 아니면 좀 더 갈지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너스 타임 점수 증가 버프 있으니까 그냥 끊고서 다음 주자 또 보탐 복사를 하자. 점수도 올랐죠? 1700 올랐네. 퀘스트도 클리어. 700개 모아오기 받아주고 4번 주자. 이 뭐야, 굴려. 좀 엄청 멀리 가는 친구 좀 맛없다? 굴려보자. 바게트 다이노마이트 있으니까 장애물 파괴 좀 하면서 질주한다고 생각하면 요 정도까지 왔으면 인정해 줍시다. 버프까지 소소하게 있으니까 일단 가보자. 그래도 여긴 풀린다. 다행이다. 중요한 구간은 먹죠. 그래도 잘 먹고 있어. 얍! 오케이. 중요한 건 먹었어. 위에 쳐다보지 마! 마구니야, 마구니. 그래도 많이 놓치진 않았죠. 다이너마이트 황치곡 시너지 괜찮을 것 같아서 골랐는데 황금치즈 곡괭이 스택이 지금 벌써 10stack. 아, 막변도 좀 아쉬워. 그래도 4억 5천 나와줍니다. 점수 무난하게 뽑혔어. 5번 뽑으러 가봅시다. 5번 주자. 너 지금 이 시즌 아니야. 나가! 멀리 가는 친구 피겨 둘은 뭐야? 에픽 3개. 샤길 탈출? 기분 나쁘긴 한데 인정해줘야 되나? 근데 저번에 바게트 고르고 갔으니까 이번엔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가자! 에픽 3개 멀리 가는 거 라즈베리 뭐 그런. 인츠 왜 이렇게 잘 나와? 인삼이냐 아켄이냐. 인삼이 그래도 낫다. 인삼 가자. 아, 이거 이러면 6번 주자 때 퀘스트 깨기 힘들어지는데? 슬슬 다음 주자 초장거리 레전더리 아니면 퀘스트 못 깨겠는데요? 별똥별이 광속질주 좀 팍팍 뽑아오자. 쓴맛꿈 말고 광속질주. 주문이 잘못 들어갔나? 힘드네 게임. 나도 행복게임 할래.
야! 내 얼음 물고기 빨리 리겜해야겠다. 노란 곰젤리 좀 나오는 맵이라서 인삼펫이 그냥 쓸데없이 버려지는 느낌은 아니라 괜찮다. 미션? 렌첼로 행복하기 이거 좀 쉽지 않은데? 지금까지 받았던 미션 중에서 가장 쉽지 않... 야! 이런데 어떻게 행복해! 타이밍이 세상 억까를 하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지? 이번에야말로 물고기 좀 편안하게 먹자. 얼음 물고기 타이밍에 오케이, 광속질주 안 떴어. 아, 근데 얼음곰젤리 파티 바꾸기 전에 거울이 먹었네. 아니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 저거 석화가 얼음곰젤리 파티보다 점수 약했던 걸로 알거든요 저는. 트롤링 당했음. 느낌이 굉장히 좋지 않아. 다음 주자 그냥 초장거리 뽑아요. 초장거리. 오케이, 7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이제 여기서 엄청 멀리 가는 친구 하나만. 가운데 누구? 질끈! <laughs> 엄청 멀리는 아니지만 버프가 맛있으니까 일단 가져가는데 여기서 퀘스트 깨지면 확정 1등. 광속 질주만 잘 뽑으면 돼. 로드롤러 내가 믿는다. 오케이, 광질. 오케이. 아, 이게 로드롤러지. 광속 질주 one tool인데 이거 못하면 안 되지. 왕부탄만 가면 진짜 행복이다. 찹 쾅. 쾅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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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롤케이크 최고의 선택 보여주나? 발악 점프 능력 발동. 광질 광질. 와 씨. 점수 봐 점수 봐. 발악 점프로 왕부탄까지 들어가줍니다. 진짜 완벽했다. 최고였다. 여기까지 하고 그만두기에 하면 다음 주자도 또 보너스 타임이거든요. 보너스 타임 무한복사 한 번 더 하자. 5억 2600 나와줍니다. 7번 바로 뽑으러. 아니 형님들 25개 등반은 뭐죠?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진짜 개쩌는 거 뽑아야겠는데? 7번 퀘스트 클리어 일단 받아주고. 야 급해 지금. 나 지금 급해. 비상. 아 스네이크루츠? 아 애매한데 얘. 그래도 초반에 장애물 좀 부수면서 지나가니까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 일단은 얘는 모셔가자. 스네이크가 이게 왕부탄 각이 보이거든요. 가져갑시다. 펫 광속질주 하나만 뽑아올래? Thank you. 아 no thank you. 광속질주 너무 많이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 아 이게 왕부탐이, 야 이게 <laughs> 1등 점수만 보자. 아 야 잠깐 형님 <laughs> 라일락 뽑고 그 점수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내가 이겼네 근데? <laughs> 좋아 좋아. 왕부탐까지 가면 확실하게 벌릴 수 있어요. 다시 가보자. 그냥 기도합시다. 광속질주가 전판보다 하나만 덜 나오길.
그래서 행복하신가요?
아, 전 너무 행복하죠. 야 행복하다 행복. 이게 게임이지?
미션 성공.
아유 감사합니다. 10,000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광질 너무 잘 나와. <laughs> 큰일 났다 씨. 손대지마 손대지마 손대지마. 이러면 이제 편안하게 보너스 타임 들어가 줍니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딱 들어가는 게 베스트인데 그럼 한 대 박은 거랑 차이가 없어. 그래도 베스트 스코어.
좋아요. 일단은 그만하기. 이러면 마법사탕을 못 써가지고 좀 아쉽네. 진짜 찐막. 이번엔 그냥 자연스럽게 달리자. 왕보탐과의 자만추. 보너스 타임 들어가 줍니다. 전판보다 체력이 아주 약간 더 있어. 바락 점프. <laughs> 아 그래, 500 thank you. 500 정도면 인정. 8번 뽑으러 가봅시다. 이제는 그냥 멀리 가는 친구 뽑으면 돼요. 아, 뱀파? 뱀파가 좀 한물 가긴 했는데 탈출 카드로 아껴놓을까요? reroll 하나쯤 남았을 때 나오게? 하나 남았을 때 뱀파가 다시 나와줄까요? 뭐 나오지 않겠어? 에픽 3개. 하나쯤은 멀리 가는 친구 나와줄 줄 알았는데 자구마? 자구마 좀 애매하네. 차라리 뱀파 가져가고 그 다음 주자 자구마면 괜찮았을 텐데. 상특 reroll함! 나와주겠지? 오케이, 체리 탈출! 탈출은 성공적! 체리 쓸 때마다 이게 빠질 때 금음달젤리 있어가지고 빠지기가 좀 그래. 어? 누가 봐도 고낙이죠? 누가 봐도 펫 발동을 시키기 위한 깔끔한 낙하. 마지막은 죽기 직전에. 자, 할 수 있다. 적당했다. 4억 5천 1등. 아니 근데 이게 좀 애매한 평타다. 한 판만 다시 해보자. 광속질주가 너무 안 나왔어. 오, 거대화 좋아. 광질? 오케이. 최고의 스타트. 슬슬 빠지고 싶은데? 아니 무섭게 자꾸 쫓아와 얘네. 아 여기 아 무섭다. <laughs> 씨, 갑자기 톱니바퀴 튀어나올까봐. 아 너무 무섭네. 마지막은 죽기 직전. 여기 타이밍 재기가 가장 빡세. 하지만 그냥 여기서 빠져버리면 완벽하죠. 파락! 점프! 체리폭탄 왜 이렇게 멀어? 그래도 1400 올렸다. 다음 주자 레전더리 하나만 주면 안 될까? 굴려. 아 뱀파이어 슬슬 가져갈까 이제? 근데 장애물 파괴하는 보물 하나쯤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굴려봐! 가운데! 아 티라미수. 크리스탈 reroll 가자! 뱀파야! 제발! <laughs> 인생. 와, 보호막이다. 너무 좋아. 한 번쯤 이럴 것 같긴 했어. 이거 그냥 무조건 달젤리 챙겨야겠다. 아니 점프 쪄봤자 20만 점밖에 안 들어오네. 달젤리가 100만 점인데 이거를 뱀파이어를 안 해? 배가 불렀네. 배가 불렀어. 아! 아니 레이저 어떻게 내가 점프 뛸 타이밍에 미리 가서 대기를 하고 있지? 아니 큰일 났다. 지금 2등으로 밀렸다. 다시 난이도 개반해 진짜. 보호막이라도 달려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보호막 없었으면 점수 여기서 한 3천만 점은 더 까였을 듯. 바락 점프. 1800이구나. 1800. 마지막 주자. 그래서 그냥 엄청 멀리 가고 점수 센 얘 뽑으면, 아 얘는 엄청 멀리 못 가는데. 굴려보자. 마지막 뱀파니! 얘는 아니야. 굴려! 뱀파야! 마지막 reroll에 모든 걸 건다. 뱀파를 지금까지 걸렀던 이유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복숭아. 뱀파이어 대신 복숭아. 그래, 그래도 멀리는 가니까 멀리만 가면 일단 오케이요. 보여주자 복숭아. 아 그냥 뱀파이어 나올 때 집을걸. 그거 1등 못하면 이거 뱀파이어한테 사과해야겠는데? 전국에 있는 모든 뱀파이어 맘들에 대해 사과 방송해야겠는데? 광질 3등 할 수 있다. 다 왔다. 2등. 아니 1등은 아 그거 뽑았구나 그거. <laughs> 아니 저런. <laughs> 치어리더가 선녀인 바로 그 쿠키. 어? 잠깐 이거 지겠는데? 하지만 이 페이지가 남아있다는 사실. 1등까지 바로 가자.
1등 차지해줍니다. 솔직히 진짜 파인드래곤보다 치어리더가 좀 더 나았을 수 있어? 거기다 치어리더 하는 사람에 따라서 점수 좀 많이 갈리거든요. 진짜 최상품의 치어리더였다. 오늘의 치어리더. 막변까지? 아니 막변까지 이렇게 깔끔하다고? 캬, 복숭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7억 점 돌파. 근데 이 점수가 나오는 이유가 뭐다? 금음달 버프를 엄청나게 챙겼기 때문에 나온 7억 1천만 점. 야, 이 버프도 좋고 보물도 마지막에 너무 좋았다. 지금 금음달 젤리 점수 추가 5만 점, 15만 점, 30, 45, 50만 점, 60만 점, 75만 점 증가. 금음달 젤리. 금음달 젤리 점수 증가 버프만 지금 엄청 많아. 아, 77만 점 여기 하나 더 있네. <laughs> 퀘스트 클리어 3개, epic 2개, rare 2개, common 하나. 그리고 이게 진짜 그 보너스 타임 버프 뽑고 보탄 버프 못했으면 졌다. 이 레전 버프들한테 추월당해서 질 뻔했지만 결국 1번 치즈케이크로 우승 차지해줍니다. 달리기 완료. 진짜 보너스 타임 완전 최대 활용판이었음. 진짜 쉽지 않았다. 치즈케이크. 체리 치어리더 때 아 그냥 뱀파이어 뽑고 가면 좀 더 편했겠죠. 하지만 reroll 2개 남아있는 걸 어떻게 참아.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풀바!